신학이란 무엇인가입니다. 성경입니다. 어떤가? 성경은 명료합니다. 그런데 때로는 성경이 난해합니다. 무엇인가? 성경은 심오한 진리를 제시합니다. 신자가 무엇할 것인가? 신자는 성경을 정독합니다. 그리고 신자는 간절히 기도합니다. 특히 신학이 어떤가? 신학은 중요합니다. 신학은 사람을 위대하고 영구적인 세계로 인도합니다. 사람은 신학을 회피할 수 없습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무신론자가 하나님을 완강하게 거부하는 것조차 하나의 신학적 진술이 됩니다. 신학의 본질을 살핍니다. 무엇인가? 신학은 하나님에 대한 진술입니다. 다시 말해 신학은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관계를 연구하는 학문입니다. 신자는 순수한 신앙으로 하나님을 경배합니다. 우리는 진리로 세상을 깨웁니다. 특히 성경은 완결된 계시입니다. 우리는 성경에 계시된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을 이행하고 또 나아가 순종하기에 힘씁니다. 신학의 분과를 살펴봅니다. 어떠하느냐? 네 가지입니다. 무엇인가? 성경학, 교회사, 조직신학, 그리고 실천신학입니다. 보다 세부적으로 구분합니다. 무엇인가? 8가지입니다. 서기신학, 성경신학, 역사신학, 철학적 신학, 조직신학, 변증적 신학, 윤리신학, 그리고 실천신학입니다. 우리는 신학을 공부하면서 자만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는 신학을 공부하면서 겸손해집니다. 우리 모두 주님을 온전히 따르는 성도가 되길 원합니다.